임의의 예각의 삼각비를 공부하게 될 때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그림 하나가 있는데요. 그 그림이 상당히 부담스럽게 느끼는 제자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생긴 모양 자체가 무시무시하게 생겼거든요. 벌써부터 여러분들 싫어하는 좌표 평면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X라고 하였고 여기를 Y라고 이렇게 얘기했네요. 여러분들 교재에도 이렇게 등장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러한 좌표 평면에다가 무엇을 준비하냐면 4분원이라고 하는데 반지름이 1이 되는 원을 4개로 똑같이 나누는 것 중 한 부분, 즉 4분의 1에 해당하는 원 전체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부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할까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4분원을 선생님이 이렇게 싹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이런 원이 있었어요. 원 전체가 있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1이 되는 그러한 원을 4개로 똑같이 나눠놓은 4분원 하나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그림이 등장을 하니까 우리 제자들이 우와, 어렵다. 왜? 복잡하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더 복잡하게 됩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다음과 같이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삼각비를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삼각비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직각삼각형 하나를 만들어내는데 다음과 같이 쓱쓱쓱쓱 쓱쓱쓱쓱 직각삼각형 하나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에 이제 우리가 기준이 되는 각도를 A라고 해보고요. 여기를 원점 O, 그 다음에 이 원 위에 있는 점 하나를 B, A, 그 다음에 여기 X축 위에 있는 점을 B 이렇게 나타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 OA를 연장해서 그은 선분과 그 다음에 이쪽 1에서 다음과 같이 Y축에 평행하게 싹 그어놓은 요 선분을 연결해서 만나는 그 교점을 바로 C라고 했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요 점을 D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림을 그려놓으면 당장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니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것을 오늘 배우길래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그림을 그려놓고 시작을 하실까? 선생님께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우리 제자들에게 이 그림이 그냥 단순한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그림이어서 어떤 내용을 공부할 때 힘들고 어렵게 공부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말 그대로 임의의 어떤 예각, 즉 각 A에 대한 삼각비를 이야기하게 될 때 보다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보다 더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고 생각한 나머지 만들어낸 것이 바로 얘예요. 자, 이제 거기 첫 번째 나와 있는 sin A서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sin A. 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sin A 값을 찾아라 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찾아갈까? 일단 직각삼각형을 만나야 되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직각삼각형 OAB를 보고 sin A라고 하는 것은 바로 빗변분의 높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정리하면 선분 OA분의 높이에 해당하는 누구? AB, 선분 AB를 나타내죠. 잠깐 잊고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4분원은 그 반지름이 얼마다? 그렇습니다. 1이 됩니다. 바로 반지름이 얼마가 되냐면 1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얼마가 된다고요? 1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1분의 선분 AB가 되면서 OA가 1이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는 요 sin A라고 하는 것은 변 AB의 그 길이를 가지고 결국 여기에 나와 있는 요 Y좌표 축에 정해진 요 값을 읽어낸다면 이것이 바로 뭐가 된다? sin A 값이 되겠구나. 왜냐하면 1분의 AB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이 그림은 오히려 간단한 변의 길이로서 삼각비를 이야기할 수 있게끔 만든 것이구나. 즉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이 되는 걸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렇게 유도했다면 두 번째 나와 있는 얘기 코사인 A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코사인 A라고 하는 것은 맞아요. 선분 OA분의 빗변분의 밑변에 해당하는 거니까 선분 OA분의 선분 뭐? 옳지. OB가 되겠구나. 그런데 선분 OA의 길이가 얼마라고요? 1이죠. 1이다 보니까 그때 나와 있는 바로 이 길이, 변 OB의 길이가 바로 뭐가 된다? 코사인 A 값이 되겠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히려 간단했구나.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코사인까지는 간단하게 되는 거 알겠는데 탄젠트는요. 탄젠트 A는 요거는 OB분의 OA니까 그다지 간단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 이야기 할 수 있어요. 물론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얘 역시도 결국 우리가 분모가 무엇이 되게 만든다면 1이 되게만 만든다면 다음과 같이 삼각형 OAB나 삼각형 COD나 다음은 닮음인 삼각형이기 때문에 삼각비는 닮음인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닮은 비에 해당하는 그 내용들은 일정함으로 다음에 나와 있는 삼각형 OCD에서 살펴보게 되면 탄젠트 A라고 하는 건 선분 OD분의 선분 CD가 되겠구나. 물론 여기에서 이제 우리 제자들이 이런 질문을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선생님, 저는 OB분의 AB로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되지만 굳이 복잡하게 갈 필요 없죠. 이 그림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어렵고 힘들게 만들기 위한 그림이 아니라 임의의 예각을 조사하는 데 있어서 보다 더 쉽고 빠르게 변의 길이나 또는 선분의 길이로서 쉽게 그것을 찾을 수 있게끔 만든 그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OD의 길이가 얼마이므로 역시나 이만큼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인 1이 되겠죠. 그래서 1분의 누가 된다? CD가 되겠구나. 결국 탄젠트 A는 CD 변의 길이를 읽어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 공부를 하게 될 때 우리 제자들이 아, 쉽다고? 그럼 그냥 패스 하고 넘어가 버리는 순간 시험 시간이 다가올 때 어떤 짓을 하게 되냐면 외워야지. sin A는 선분 AB, 코사인 A는 선분 OB, 탄젠트 A는 선분 CD 이렇게 또 막 외우려고 한다고요. 외워야 할 것은 외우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해하고 외워야 할 것을 아무런 이해 없이 그냥 그것을 외우려고 한다면 물론 바로 코앞에 닥친 시험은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할 수는 있겠죠. 운이 좋았다면. 그런데 선생님은 그렇게 공부하기를, 여러분들이 그런 식으로 공부하기를 원치 않아요. 왜 그렇게 원치 않냐면 여러분들이 장기간 하루 이틀 공부하고 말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학에 입학할 때까지 공부답게, 수학답게 공부를 해서 원하는 소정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때까지 가려면 바른 공부를 꼭 해주기 바란다라는 차원에서 무조건 외우지 말고 직접 사분원 그려보고 아하, 그런 이유에 의해서 선분 AB의 길이를, 선분 OB의 길이를, 선분 CD의 길이가 각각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나타내는 임의의 예각에 대한 삼각비를 조사한 내용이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아주기 바란다라는 거죠. 됐나요? 요 그림 한 번쯤이면 한 번쯤 꼭 한번 그려보기 우리 제자들한테 다시 한번 당부할게요. 됐죠? 요 그림 이해되는 대로 이제 임의의 예각에 대한 삼각비, 각의 크기가 점점점 벌어지면서 또는 작아지면서 갖게 되는 삼각비의 변화에 대한 내용도 잠시 뒤에 만나게 될 겁니다. 마치 지금 보았었던 그림과 같은 그림을 보면서 자, 그럼 확인 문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